게이트 열렸습니다. 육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일 번 크레이지창 출발이 상당히 늦었습니다. 바깥쪽 말들이 빠릅니다. 칠 번 라이터 블루와 팔 번 파사킹, 안쪽에서는 육 번 퀸다이아, 외곽에 구 번 금성파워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는 상황에서 먼저 안쪽 선행을 노리는 육 번 퀸다이아입니다. 김정준 기수와 함께 육 번 퀸다이아가 안쪽에서 선두 자리를 차지합니다. 이 위는 칠 번 라이터 블루, 삼 위는 안쪽 이 번 아놀드 퀸과 바깥쪽 팔 번 파사킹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삼, 사 위 포진하고 있습니다. 오 위는 구 번 금성파워, 육 위는 삼 번 글로벌 클래스, 칠 위는 오 번 빅토리퀸, 하위권에는 사 번 빈체로 킹과 일 번 크레이지창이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여전히 퀸다이아가 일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좁혀 나오는 칠 번 라이터 블루, 김동수 기수와 함께 반마신차까지 따라붙었습니다. 안쪽으로 이 번 아놀드 퀸, 역시 기대를 받고 있는 팔 번 파사킹이 바깥쪽 사 위로 이제 선두그룹 네 마리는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오 위권에 구 번 금성파워, 안쪽으로 오 번 빅토리 퀸이 육 위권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육 번 퀸다이아 직선주로 격차 이 마신차까지 벌리고 있습니다. 레이스데이의 자마인 육 번 퀸다이아 단독 선두에 이 위권 칠 번 라이터블루와 바깥쪽으로 팔 번 파사킹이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는 구 번 금성파워, 안쪽에서는 오 번 빅토리 퀸도 추입하면서 종반 이 위권 혼전 상황입니다. 육 번 퀸다이아 단독 선두 격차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. 이 위 싸움에서 바깥쪽 구 번 금성파워, 조한별 기수와 함께 바깥쪽 구 번 금성파워, 안쪽에 팔 번 파사킹. 육 번 퀸다이아를 앞세우고 구 번 금성파워, 팔 번 파사킹 두 마리가 육 번 퀸다이아의 뒤를 따랐습니다. 한 수 위의 걸음을 보여줬던 육 번 퀸다이아입니다. 세 살짜리 암말, 레이스데이와 리마커블 스토리의 자마. 이번 경주 여섯 번째 출전에서 국산 오 등급 경주를 손쉽게 장악하면서 여유승을 거뒀습니다. 이 위 싸움에서 바깥쪽